이에 대해 인근 상인들은 벌써부터 반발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지역 상권 붕괴가 불보듯 뻔하다는 겁니다. 이어서 김재화 기자입니다.
광주 신세계가 계획대로 복합 쇼핑몰을 짓게 된다면 직격탄은 광주 금호월드가 받게 됩니다. 중소기업중앙회의 분석 자료에 따르면 대기업 아울렛이 입점했을 때의 매출 변화를 살펴보면 매출 감소가 월등히 높습니다. 대기업이 지역 상권을 침해한다는 겁니다.
복합 쇼핑몰이 들어오는 것은 유통 재벌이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 환영할 수 없는 것이고, 이런 것들은 그 정부에서 또 아니면 지자체에서 법으로 규제를 반드시 해야 된다고 봅니다.
호텔이 말이 호텔이지 호텔이 아닙니다. 10층에서 19층까지는 호텔이고 나머지는 전체가 복합 쇼핑몰이잖아요. 지하 1층부터 해가지고. 그러면 원스톱 쇼핑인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낡은 새로 생기고 낡은 건물인데 여기 누가 오겠습니까? 교통도 막힌지 여기 오다가 또 그쪽으로 빠져버릴 거예요. 거기서 이제 아이들 식사부터 하고 전체 싹 해결이 될 건데.
금호월드를 비롯한 인근 중소상인들과 정의당은 영세 자영업자의 보호에 역주행하고 있다며 광주시와 신세계의 MOU 철회를 요청할 계획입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실제 특급 호텔이 들어선다면 안 그래도 막히는 광천 사거리의 교통체증 문제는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광주 신세계가 내놓은 복합 쇼핑몰 위치는 광주의 교통체증 1번지 광천 사거리 근처입니다. 여기에 초대형 쇼핑몰이 들어선다면 교통체증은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존의 백화점의 4배 정도의 건물들이 들어서면 아마 여기는 거의 움직이지 못할 정도가 되리라고 봐요.
한편 광주 신세계는 지난 1일 복합 쇼핑몰을 짓기 위해 광주시에 지구단위 계획 구역 지정 신청서를 낸 상태입니다.
현재 지금 시점에서는 신세계에 제출된 의견에 대해서 타당성을 검토하고 있는 단계이고, 부서하고 자체 의견을 검토해가지고 종합해서 타당성이 있다라고 판단되면 다음 절차가 진행될 것이고.
광주 신세계 복합시설 찬반을 놓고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광주시는 어떠한 결정을 내릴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CMB 뉴스 김재화입니다.